뭔가 사무실을 개방감을 주려고 이렇게 문 없이 이렇게 만들었는데, 이게 오히려 이제 냉난방기를 설치하려고 보니까 한 대로는 커버할 수 없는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불가피하게 <laughs> 사무실에다가 그 냉난방기 한 대를 여기다 설치를 하고, 휴게실 쪽에도 이렇게 한 곳에다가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. 아, 이 벽 하나 때문에 냉난방기를 한 대 더 구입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
빔 앞으로 뚫어서.
아, 이 빔이 있어가지고.
예. 한 칸 여기 뚫어가지고 나가야겠네.
아, 그쪽 가운데 쪽에다가. 아, 설치가 됐구나.